여행 갔는데 그때 온수 틀어놓고 나와서 도시가스 십오만 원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나오겠음? 정신이 아파서 추진 시작하려고요. 분명 나갔을 땐 다 잠갔어요. 근데 온수 풀로 켜져서 벽지 반 정도 젖어서 사우나. 벽지가 젖을 정도로요? 아, 싱크대만 켜져 있어서? 어, 이거 무슨 침입자 있는 거 아님? 흉흉한 세상에. 어, 누가 들어온 거 아니야, 이거? 누구 짓인가? 혹시 집주인이 마스터키로 들어온 거 아니? 그 뉴스에 나왔잖아요. 여성분들 혼자 살면은 그 있잖아요. 홈캠? 뭐 펫캠 이런 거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. 올 사람도 없는데 훔쳐간 것도 없어요. 아니, 그런 사람들은 훔치는 게 목적이 아니야. 집주인은 젊은 아버지뻘 부부? 그게 뭔 소리예요? 젊은 아버지뻘 부부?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아? 소리 없는 아우성이나? 연령대가 그러니까 한 오십 대 정도 되는 부부? 님들 멀쩡한 얼굴로 또라이 짓을 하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무튼 조심하세요. 멀쩡하고 진짜 신사답게 생겼다 이런 사람들이 님들 무슨 스브스 아나운서 중에 뭔가 찍다가 한 사람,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집주인 아줌니가 세입자 집에 들어와서 옷도 <laughs> 가져다 입고 막 뒤적뒤적거리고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. 도어락 일단 비번을 바꿔보세요. 근데 마스터키가 있으면은 소용이 없나? 도어락을 새로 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찝찝하네 이거. 내가 괜한 소리를 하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조심해야죠. 도어락 자체를 자기가 사서 다는 건 어때요? 이사 갈 때 어차피 원래 있던 걸로 붙여놓으면 되니까 도어락을 바꿔요. 집주인이 설치해놓은 도어락은 그 마스터키를 주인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새로 하나 해요. 도어락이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. 달고 그냥 버리고 갈까? 썩다리라 조심스러워요. 주인이 또 말이 많을 수 있으니까 기존 거는 가지고 있다가 새 걸 달고 그걸 가지고 댕겨요. 뭘 버리고 가. 집주인 입장에서는 또 뭐 멀쩡한 그냥 선량한 집주인인데 갑자기 이렇게 안 먹히고 그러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기존 거는 갖고 있어요. 여행 가는 날 새벽에 물이 얼고 오전에 나왔음. 그것 때문에 그런 건가? 자기가 잘못하고서 이렇게 착각하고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앞으로 불미스러운 일이 없으려면은 도어락을 갖고 다녀야죠. 일단 교체하고 기존 거 뺄 때 나사도 잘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썩다리 거는 그 나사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잘 포장해가지고 신발장에다가 넣어놓고 그래야죠. 조심해야 돼. 아니 뭐 운이 좋으면은 살면서 아무 일도 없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완전 범죄에 휘말릴 가능성이 빵 프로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? 조심해야죠. 요새 또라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내가 봤을 때는 이분이 자꾸 생각하는 걸로 봐서는 뭔가 좀 있는 게 맞아. 이 여자의 육감이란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집주인이 아니더라도 어떤 침입자가 있다던가 제삼자의 소행일 수도 있으니까요. 아, 다 잠그고 출발했다? 그냥 여행을 가지 마. 없이 사는 형편에 뭔 여행을 가고 어? 집에 꼬박꼬박 들어오고요. 사람 본능 무시 못한다.
약간 이 낌새가 자기도 계속 얘기하는 게 느낌이 이상하니까 그런 거잖아요. 어, 내가 착각했나 보다 이러면 말 텐데 뭔가 속으로 찜찜한 게 있고 그러면은 도어락 얼마 안 하니까 하나 해요. 쎄하면 맞다. 그래, 계속 찝찝하잖아. 조상님이 알려주는 신호야. 건너 건너 아는 분 자취할 때 집주인 아들이 비번 누르는 거 몰래 보고 자취방 새벽에 잠입해서 그분이 돌아가셨어요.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 뉴스에 나오는 그런 흉측한 사건들이 나한테 안 일어나리란 법은 없어요. 경각심을 가집시다. 혼자 사는 여자들 편하게 생각하지 말고 문단속 잘하고 찜찜한 거 있으면은 바로바로 해결해요. 도어락 바꾸기 전에 집주인한테 연락을 해야 되냐. 근데 그거를 잘만 갖고 있으면 굳이 구멍을 더 크게 뚫는다든가 그런 거 아니면은 굳이 말할 필요가 있을까도 싶습니다. 아니면 뭐 물어봐도 되고요. 아, 좀 그 애매하긴 하다. 나 같으면 근데 몰래 설치할 것 같아요. 말하기도 그렇고 안 말하기도 그렇고. 저 같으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원상복구가 가능한 거는 도어락 정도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원상복구가 가능하지 않습니까? 저 같으면은 그냥 할 것 같아요. 그래 그래 여행 가지만 어디 백수가 여행을 다녀? 님이 갈 수 있는 여행은 동네 뒷동산, 그리고 명절날 경복궁 공짜, 아니면 뭐 도봉산 <laughs> 이런데 북한산. 아무튼 싸돌아다니지 말고 나가면 돈이야. 제가 퇴사 전에 특가를 주워가지고요. 그래서 갔다 왔어요. 그거는 직장 있고 저금 많이 하는 애들한테나 특가지 자기한테는 특가 아니냐. 취준생에게 뭔 특가야. 십 원도 낭비하지 마라. 왕복 사만 원? 선생님 사만 원이면 <laughs> 어딜 갔는데 사만 원 주고 갔어요? 사만 원도 사치지. 사천 원이면 킹정. 사만 원은 가지마. 한 삼 일치 식비 정도 쓸 수 있지 않나요? 다이소도 끊어. 백수는 천 원도 <laughs> 허투루 쓰지 마라. 이 집에서 노는 년들 다이소가 사치라고 지금. 다이소 가면 뭐 천 원만 쓰나? 이천 원, 삼천 원 하면은 만 원 넘게 쓰잖아. 백수의 외출은 오직 면접뿐. 그리고 운동을 해야겠죠? 동네 걷기 운동. 무슨 필라테스 지랄하지 말고 동네나 걸어. 여자들이 큰 돈을 안 쓰는데 파산하는 게 그거거든요. 당근에서 존나게 사요. 당근도 그렇지만 다이소에서 자꾸 막 사재 끼는 거야. 맨날 유튜브에 그런 거 나오잖아요. 다이소 꿀템 모음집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. 살림기가 이렇게 드는 거야. 그닥 없어도 되는 것들. 제가 한동안 억지로 다이소를 끊지 않았습니까? 그때 몇 년 안 갔더라. 이 년인가 안 갔어, 다이소를. <laughs> 그러다가 이제는 버릇이 고쳐져서, 저도 물론 한때는 다이소 가서 막 이렇게 시간 나면 한 바퀴 돌고 뭘 자꾸 사. 그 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다이소를 이 년인가 안 다녔어. 진짜 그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아, 내가 완전히 치유가 됐다 생각한 순간 필요한 건 있을 때만 가요. 그러니까 이제 습관적으로 가는 버릇을 고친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의 놀이터가 다이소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의도적으로 거긴 안 가는 곳으로 정해주는 게 돈을 많이 아낍니다. 다이소 끊고 테무?
다이소나 테무나. 테무 지우세요. 그냥 지우시고, 요즘에 알리, 테무 이런 게 되게 핫하지 않습니까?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. 근데 저는 칠, 팔 년 전 그때 되게 많이 썼거든요. 그때는 배송도, 요즘 배송도 좀 늦게 올 테지만 그때는 진짜 심했어. 막 한 달 있다 오고 그랬는데 별로 쓸만한 게 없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알리도 끊고 다이소도 끊고, 알리는 가끔 제가 엘지폰 쓸 때 이게 안 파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런 케이스라든지 뭐 찾으면 있겠지만 뭐 그럴 때 말고는 님들에게는 천 원도 큰 돈입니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저에게도 물론 천 원이 큰 돈입니다. 따님이 독립했는데 집 앞에 다이소 있으니까 자주 간다. 보세요. 이래가지고 한 번만 가도 만 원씩 쓰잖아. 그럼 쓰잘데기 없이 꽤 많은 돈을 낭비하게 된다니까요. 집 코앞에 다이소 있어요. 그러니까 거기를 의도적으로 안 가는 거죠. 난 다이소 안 가. 저 없는 거야. 차라리 진짜 두 배 가격이 나더라도 그냥 제대로 된 거 사시는 게 좋아요. 그거를 약간 일찍 깨달았거든요. 알리에서 산 거는 그닥 <laughs> 쓸만한 게 없다. 그래가지고 막 테무 핫할 때도 저는 안 샀어. 저는 그냥 두 배, 세 배를 주더라도 멀쩡한 거 괜찮은 걸 쓰고 싶어졌어요. 그게 오히려 돈을 아끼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산 거를 저는 존나 오래 쓰니까.